내 마음을 받아줄래?
구독이면 충분해.
어떻게 된 거야? 쓱은 지랄. 손가락 발가락 같이 자라고. 니네 변성기도 같이 하고. 나 생리 때 케이크도 나눠 먹고. 우리가 서로 모르는 게 있었냐? 엄마가 사람 아니, 소문이 네가 사람이야?
그렇다. 소문이는 연예인이다.
예목티비.
어, 자기야, 이거 먹으면 안 돼. 땅콩 들어가 있어. 미안.
내가 보여?
너 뭐야?
어. 찔러봐. 너 그런 거 좋아하잖아.
해보고 싶었지. 너 누구야?
널 잘 아는 친구. 이제야 알아보네. 그렇게 불러도 모르더니.
언제부터 내 안에 있었어?
네가 전 남편 죽일 때부터?
이제 나가지 마. 미친년. 바지년, 솔지년, 라지년.
예목티비.
야, 소문아. 내가 너한테 고백했다면서.
아, 그거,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?
음, 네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.
아, 그게 그 누나에 대해서 하도 코치코치 캐물으셔가지고 둘러다니라. 아, 맞다. 붕어빵 고마웠어요, 누나.
걔가 왜, 왜 내가 먼저 너한테 고백한 스토리냐고.
아, 내가 먼저 고백한 거면 괜찮은 건가?
그게 뭔 개소리. 반말하지 말라니까.
네.
맛있냐 이 새끼들아!
예목티비.
추 여사님 호출한 거 깜찍했어. 칭찬해. 나도 잘한 결정인지 모르겠다. 장철종 씨 생각이 작구나. 소문이를 너무 위험한 일에 밀어넣은 건 아닌지. 추매옥 씨? 추매옥 씨. 사십오 세. 추매옥 씨? 추매옥 씨는 혼수 상태로 한 달째 누워 계십니다.
예목티비. 어떤 새끼야? 못하게 찌른 놈. 못하게 찔린 데 좀 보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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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됐어. 야, 이놈아. 사람 죽이는 게 장난이야? 야, 네 몸에 있는 뼈다귀 이백육 개 그거 다 아작내줄까? 여기가 어디라고 와, 이놈아.
살려줘.
미안해. 미안해. 음, 미안해. 어린 놈한테 부모까지 뺏어간 놈들이 뭘 더 처먹겠다고 여길 와!
응. 예목이의 성대모사 끝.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. 우행우행 우행우행.